Hello, I'm your Richard. 덕산고 일 학년 구월 삼십 번입니다. 단어장입니다. Alternative, calm, traffic, remove, reserve, extensive, network, lane, pedestrian, occasional, vehicle, motivate, travel, planner, convert, automobile, accommodate, bikeable, require, motor vehicle, emergency vehicle, delivery truck, target, essential, component, green, tightly, pack, efficient, transporter, transporter, carry, distribute, neighborhood, vendor, operate, resident, grocery, animus. 본문 가겠습니다. 삼십 번. An excellent alternative to calming traffic is removing it. 주어입니다. Alternative, 대안 또는 뭐 방법, 하나의 아주 좋은 훌륭한 방법입니다. 근데 요 전치사입니다.
뭐에 대한 대안이냐면요. 어, 동명사네요. Calm, calming. 요거 L은 묵음, 칼름 아니라 calm, calming traffic. 교통을 calm한다는 얘기는 좀 진정시킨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뭐 교통을 줄인다, 진정시킨다라는 건데, 교통을 줄이는 것에 대한 어, 하나의 훌륭한 방법은 is 비동사 다음에 요거는 동명사입니다. 현재 분사 아니고요. 어, remove 하는 것, 이 떨어졌죠? 제거하는 것, 없애는 건데요. 뭐를? 그것. 교통. 교통 자체를 갖다가 없애버리면 된다라는 <laughs> 거죠. 아, 그냥 뭔가 아싸리 그냥 어, 그냥 없애버린다. 교통을 없애버린다? 어떻게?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겠죠. Some cities reserve an extensive network of lanes and streets for bikes, pedestrians, and the occasional service vehicle. Some cities, 어떤 도시들은 reserve, 따로 준비합니다. 뭐를? 어, 망, 네트워크인데요. 하나의 망인데요. Extensive, 광범위한, 하나의 큰, 커다란 광범위한 망을 그렇게 따로 이렇게 보유하는데요. 무엇의 망이냐면 lane들과 streets. 어, lane도 뭐 길이고 이제 street도 도로인데 길인데요. 보통 lane 여기서는 뭐 lane은 좀 우리 그 좀 좁은 어떠한 어, 길이고 요건 도로 자체 좀 큰 길 이렇게 볼게요. 이런 망을 어, 이렇게 에, 따로 가지게 되는데 이러한 어, 이 그 lane과 street로 이루어져 있는 광범위한 의 망은요. 어, 무엇을 위한 거냐 하면요. 첫째, 자전거들, 둘째, pedestrians, 우리 걸어다니는 보행인, 보행자들, 그리고 occasional, 어떤 뭐 일이 있어서 어, 왔다 갔다 수시로 하는 어, 서비스 차량. 자, 요런 다양한 것들을 위한 뭐 lane과 street로 이루어져 있는 extensive한 네트워크다. 뭐 여기 일, 이, 삼 번은 여기 일, 이 번에 걸어도 되고 결과적으로 이게 뭐인 이거니까 여기 걸어도 되겠습니다. Uh, this motivates people to travel by bike rather than by car, making streets safer for everyone. 자, 앞서서 이러한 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 자, 촉진합니다. 동기부여하는데요. 오형식입니다. 어, 사람들이 에, 이동하는 것을 동기부여하는데, 격려하는데, 뭐에 의해서? 어, 바이크에 의해서. By 다음에 이제 우리 교통수단 나왔으니까 자전거 타고 이동하도록 격려하게 됩니다.
Rather than에서 뭐라기보다는 어, 차량에 의해서, 차량을 이용해서 타고 이동하는 것보다는 자전거에 의해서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도록 권장합니다. 그 다음에 컴마 다음에 분사구문 만들어 주면서 만들어 주면서 오형식 구조고 어, 거리들을 도로들을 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인데 비교급 더 안전한 상태로 만들어 주면서 모든 사람에게 어, 이 사람들이 차를 갖다가 안 타고 이제 자전거 타면요 그만큼 더 안전해지겠죠. 어, 그렇게 어, 하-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면서 차보다는 오히려 자전거에 의해서 어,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동기부여합니다. As bicycles become more popular in a city, planners can convert many automobile lanes and entire streets to accommodate more of them. 자, 여기 as 저- 접속사고요. Bicycle 자전거들이 become 바뀌고 변하는데요. 보어로 형용사 더 인기 있는 상태로 바뀌고 변해요. 도시에서 여기까지. 여기 이제 우리 그 넘버 투입니다. 자전거들이 도시 안에서 더 인기 있는 교통수단으로 바뀌고 변함에 따라서 어 planners 이 계획을 세우는 사람들인데요. 어 우리 어떤 그, 그 도시를 갖다가 그 계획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공무원들이죠. 도시를 계획하는 사람들은요. 이게 주인공이죠. Can convert 전환할 수 있어요. 변환할 수 있는데 더 많은 어, 자동차 lane들과 그리고 전체 도로들. 그러니까 lane은 하나의 차선 요걸 보고 이 streets는 이걸로 이루어진 좀 더 넓은 개념으로 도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Lane 하나하나의 lane lane들과 일 차선, 이 차선 하는 뭐 물론 여기 뭐 자전거 차선도 포함해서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하는 것이 이제 streets. 오케이. 그 다음에 to부정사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자동차 아, 도로와 어, 그리고 전체 거리들을 이 전환 변환할 수 있는데 목적은요. accommodate 하도록. 어, accommodate는 받아들이고 수용한다라고 하는 건데 더 많은 그것들을 받아들이도록. 여기서 더 많은 more of them에서 them이라고 하는 거는 어, 앞서 얘기하는 자전거가 되겠네요. 자전거가 인기가 더 많아져. 사람들이 많이 타. 그럼 이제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어, lane들을 더 깔아야 될 거 아니야. 더 많이 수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convert, 변환, 전환해야 되죠.
Nevertheless, even the most bikeable cities still require motor vehicle lanes for taxis, emergency vehicles, and delivery trucks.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even the most bikeable cities, 도시들인데 가장 bi, 아, bikeable, 자전거를 타기 에, 쉬운 그런 도시들, 이러한 어, 도로 같은 게 정비가 잘 돼서 가장 자전거 타기에 편리한 도시들조차도 여전히 요구하고 필요로 하는데 뭐를? Motor vehicle lanes, 그죠? 뭐 자전거만 다닐 수 없어요. 자동차 어, 차선도 있어야 되잖아요. Lane이 필요해요. 뭘 위한 어, 자동차 어, 도로들이냐 하면요. 첫째, 그죠? 어, 택시. 둘째, 비상용 어, 응급 차량들. 그리고 여러 가지 배달, 배송 트럭들을 위한 그런 차량 전용 도로도 당연히 필요로 합니다. Delivery vehicles are frequently a target of animus, but they are actually an essential component to making cities greener. 우리 배달 배송용 차량들은요, are입니다. 근데 자주 빈번하게 어, 인데요. 뭐냐면요. 목표물 타겟입니다. 무엇에? 반감에. 아, 저런 거 왜 이렇게 많이 당겨? 이렇게 사람들의 반감에 에, 타겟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지만 이러한 delivery vehicle 차량들은요, 입니다. 실제로입니다. 뭐냐면 보어로 component 요소. 근데 하나의 essential 꼭 있어야 하는 필수적인 요소인데요. 무엇에 있어서 전체 다음에 ing 만드는 것에 있어서 그 다음에 오형식 구조 전체 다음에 동명사인데 뒤에 목적어 오고 목적격 보어 와서 도시들을 더 푸르게, 즉 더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것에 있어서 있어야 할 필수적인 구성 요소입니다. A tightly packed delivery truck is a far more efficient transporter of goods than several uh, hybrids carrying a few shopping bags each.
아주 빡빡하게 packed, 채워진 그러한 배송 배달 트럭 하나는 is입니다. 보어로 형용사 efficient, 효율적입니다. 보어로 형용사인데요. 비교급 더 효율적인데 비교급 앞에 far, 비교급 강조 훨씬 더 효율적인 하나의 transporter. Transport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저 운송하는 거잖아요. 수송하는 어, 그러한 도구입니다. 트럭은 transporter죠. Transform 하면 모양 바꾸는 건데 transport는 장소를 바꾸는 거니까 수송 운송입니다. 뭐에? 제품들의, 다양한 제품들의 그러한 훨씬 더 효율적인 운송수단이래요. 자, 훨씬 더 효율적이다. 비교급 뭐보다? Than 몇몇 하이브리드 차량들. 어떤 차량들이냐면 운반하고 있는, 뭐를 운반하냐면 몇몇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죠. 그러한 백들, 어, 쇼핑백들을 각각 이 차량 하나하나에, 하이브리드 차량이니까 일반 차량보다는 뭔가 좀 친환경적인 뭐 그런 전기라든지 이런 거 어, 이런 활용한 차들이잖아요. 수소라든지. 에, 그래서 뭐 환경에도 그 어, 친환경적일 수 있지만 근데 이 소비자가 차 한 대 한 대 끌고 왔, 왔는데 그 쇼핑백 몇 개 끌고 가잖아. 그거보다, 그죠? 몇몇 일반 소비자가 이끄는 그러한 하이브리드 차량보다는 훨씬 더 이러한 대, 대형 delivery 트럭들이 어, 효율적이다라는 얘기 했습니다. 우리 어떤 뭐 다른 지문에서도 이 이런 것과 관련된 어, 얘기를 저 지난번에 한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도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Uh, Distributing food and other goods to neighborhood vendors allows them to operate smaller stores close to homes so that residents can walk rather than drive to get their groceries. Distribute에서 이 떨어졌고 어, 어, 이게 분배하는 거죠. 배포하는 거예요. 뭐를? 첫째, 어, 식품과 그리고 둘째, 다른 제품들을 이렇게 전달하고 어, 배, 분, 배송하는 건데요. 어디에 distribute, 배분, 배포하느냐면 어떠한 지역 동네의 상인들에게 이렇게 어, 쭉 전파시켜 주는 건데요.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동명사 주어고 이렇게 배포하는 것은 동사, 동명사니까 s 붙었어요. 삼인칭 단수. 허용해 주는데 오형식이죠. 목적어 그들, 뭐 동네 상인들을 뭐 하도록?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운영하도록 허용해 주는데 뭐를? 더 작은 상점들을. 어떤 상점? close 형용사, 가까이에 있는. 어디에? 각 가정들, 소비자 가정들에 가까운 곳에 위치한 더 작은 소형 소, 그러한 상점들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어떤 큰 트럭들이 와가지고 물건들을 놓고 가면 동네 장사한다는 거죠. 자, 이 목적은요, so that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목적이나 결과로 해석될 수 있어요. 뭐뭐 할 수 있도록 앞에 한다. 또는 앞에서 결과 뭐뭐 한다. 이렇게 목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결과로 해석할 수 있는데, 자, 무슨 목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배송해서 이걸 허용해 주느냐면 어, 어, 지역 주민들이 어, 걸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뭐라기보다는 운전하기보다는 운전하기보다는 뭐 하기 위해서 어, 운전하기보다는 걷냐면 그들의 어, 식료품들을 얻고 구하기 위해서 차를 몰, 몰고 운전하는 거라기보다는 걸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 위해서. 요거 해주기 위해서 하니까 좀 어, 여기 컴마도 없고 그런데 결과가 더 좋겠다. 해석해 보니까 다시 식품과 기타 생필품들을 제품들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 지역 상인들에게. 이거는 어, 지역 상인들이 소규모 상점들을 운영할 수 있게 해줘요. 소비자하고 같이 붙어 있는 소비자의 각 가정들에. 그래서 그 결과 주민들이 운전하기보다는 걸을 수 있는 거죠. 필요한 식료품들을 생필품들을 어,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Alright.